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로우 슬롯이라는 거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로우 슬롯이 뭐냐 하면 이제 여기 피팅창이잖아요. 피팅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좀 세 그룹으로 나눠져 있어요. 모듈들이 이렇게 저 옆에 저 보라색은 저거 빼고, 일단 여기서 이 친구, 네, 이 친구가 이제 하이 슬롯이라고, 여기 이제 뭐 채광 장비나 아니면은 뭐 로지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힐 도구, 아니면은 뭐 일반적인 경우에는 무장을 다는 거, 그게 이제 하이 슬롯이고, 여기가 이제 미드 슬롯인데 여기는 이제 전자전이나 아니면 드론들 들어가는 자리예요. 그리고 마지막 남은 여기가 이제 로우 슬롯인데 여기는 이제 micro warp drive나 뭐 afterburner 이런 보조 추진 장치 그런 거랑, 아니면은 뭐 hardener라든지 아니면은 수리 도구, 아니면 뭐 뭐라 해야 될까, 좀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그런 모듈들을 장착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 로우 슬롯 알아볼 거고요. 일단 가장 먼저 비교를 해서 알려드릴 거는 Reactive Hardener라는 것과 Adaptive Hardener라는 것, 그리고 쉴드와, 이건 좀 모듈 간 다르긴 한데 쉴드와 아머의 차이 정도 일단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undock을 해서, 아이고, undock하기 전에 다시 와서 보시면은 일단 Reactive Hardener의 좀 성능을 좀 살펴보면은 여기 armor damage resistance 이걸 각각 15.5%씩 올려준다고 되어 있고, Adaptive Hardener의 경우에는 29%씩 거의 2배 정도 성능이 차이가 나죠. 근데 그러면은 이게 완벽한 하위 호환이냐 하면은 또 그건 아닌 게, 이 Reactive Hardener는 좀 여기 써져 있지 않는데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사용했을 때 변화량을 먼저 보면은, 이거는 Adaptive Hardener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 전에 이 친구 저항력이 원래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 저항력이 이제 원래는 아머를 보면은 아머 저항력이 그리고 네, 이렇게 위에서부터 50, 35, 25, 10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래. 근데 여기서 Adaptive Hardener를 키게 되면은, 잠깐, 사람이 이상해. Adaptive Hardener를 키게 되면은 65, 54, 47, 36 이렇게 늘어나죠. 그리고 여기서 Adaptive를 끄고 Reactive를 키게 되면은 수치가 58, 45, 37, 24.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이게 성능이 한참 떨어지는 거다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 원래. 근데 이게 아까도 말했듯이 얘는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 reactive hardener 같은 경우에는 내가 데미지를 입었을 때, 예를 들면 이게 만약에 지금 armor니까, armor hardener니까 내가 아머의 데미지를 받았을 때 상대방이 나한테 주는 데미지 중 가장 센 두 가지 속성으로 그 저항력이 모두 다 몰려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게 얘가 원래 이게 15.5%씩 각 속성마다 15.5%씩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데미지를 받아서 이 파란 속성이랑 빨간 속성으로 데미지를 받았다. 그러면은 이 저항력이 다 쏠려가지고 파란색 30%, 31%, 빨간색 31%, 이 회색 0%, 노란색 0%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몰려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도 58, 45, 37, 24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좀 쉴드가 까진 다음에 다시 얘기 드릴게요. 네, 쉴드가 다 까졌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저항력 볼게요. 지금 이제 아머 조금씩 나가고 있죠. 저기 보이죠? 아머가 나가고 있어요, 이제. 지금 이제 보면은 저항력이 67, 53, 25, 10. 이거 밑에 25, 10은 아까랑 똑 제일 처음에 보였던 거랑 똑같아요. 기본 상태. 근데 그래서 EM이랑 써멀이라서 적힌 거 저항이 67이랑 53으로 늘어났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다시 어댑티브를 켜주면은 65, 54, 47, 36 이렇게 되죠. EM이랑 써멀 저항력만 보면은 Adaptive hardener보다 reactive hardener가 좀 더 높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차이, 이거를 좀 이제 특징인데 이게 전방위 속성 저항력을 올리는 데는 당연히 어댑티브가 훨씬 더 좋고, 왜냐면은 reactive는 두 가지 속성이 비어버리니까. 근데 이제 딱 두 가지 속성에 대해서 특화해서 저항력을 올린다라는 거는 이제 reactive hardener가 더 좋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콥스 지역 같은 데는 이제 산샤라고 애들이 레이저를 쓰는 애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 레이저의 특징이 뭐냐면은 얘가 무기 속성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 파란색이 EM이고, 그러니까 한글로 하면은 얘는 전자기, 그리고 빨간색은 써멀, 열. 전자기 속성이랑 열 속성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 reactive hardener를 쓸 때 그 효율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제가 왜 방금 전에 reactive 근데 그러면은 이제 reactive hardener만 여러 개를 도배하면 되냐? 그러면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게 또 안 되는 게 이 reactive hardener를 이제 제가 하나 더 껴보려고 시도를 해볼게요.
네, 이게 reactive hardener거든요. 뛰려고 하면은 이렇게 안내 문자가 뜨죠. 이게 뭔 소리냐면은 reactive hardener는 배 한 척당 딱 하나씩만 장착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뜨는 거거든요. 대신에 그리고 adaptive hardener는 그런 게 제한이 없어요. 그냥 3개면 3개, 4개면 4개, 6개면 6개 그냥 몇 개든지 때려박을 수가 있어요. 근데 reactive hardener는 무조건 하나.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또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아머랑 shield의 차이인데, 이 armor repair라는 것과 이거 하나 빼야겠네. Shield repair를 장착하고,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면은 이 shield는 얘가 맞으면은 자동적으로 얘가 회복을 해요. 자연 회복을. 일찍 계속 차오르고, 그리고 계속 차오르는 대신에 기본적인 저항력들이 좀 낮아요. 아머에 비해서 약 10%씩. 보시면은 10, 25, 45, 50이고 shield가, 아머는 50, 35, 25, 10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이 배가 좀 저항력이 약해서 그런데 다른 배들 보면은 이제 대략 5%에서 10% 정도 그 차이가 나요. 저항력들이 좀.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방금 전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은 shield는 이제 폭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에 대한 저항력이 높은 대신에 전자기와 열에 대한 저항력이 굉장히 낮고, 반대로 아머는 전자기와 열에 대한 저항력이 굉장히 높은데 운동 에너지와 폭발 에너지에 대한 저항력이 굉장히 낮아요. 이렇게 서로 상반되는 저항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armor hardener와 shield hardener의 차이가, 이것도 좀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잠시만요. 좀 바꾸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제 shield booster와 armor repair의 차이를 좀 보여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shield booster의 경우에는 지금 이게 조금 tech 레벨이 낮긴 한데, 일단은 cool time이 8초에다가 650의 shield를 채워준다 나와있고, 이 친구는 11, 거의 12초에 가까운 cool time에 1500이라는 armor를 채워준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이게 똑같이 tech 레벨 똑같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얘는 한 1300에서 1200 정도 채워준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쿨 타임이 얘는 좀 길고, 아머 리페어가 쿨 타임 길고 한 번에 많이 채워주고, 쉴드 리페어는, 쉴드 부스터는 쿨 타임이 한 번에, 아니, 쿨 타임이 짧은 대신에 좀 한 번에 채워주는 양이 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이건데, 쉴드 부스터는 작동시키면 그 순간에 바로 쉴드가 차요. 지금 뭐야, 왜 안 돼? 방금 뭐가 나갔나 보네요. 이거를 이제 아웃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맞다 보니까. 다시 한번 쉴드 부스터를 가동시켜 볼게요. 이렇게 하면 바로 차죠. 밑에 뭐가 찼죠. 바로 600 정도 바로 차는 게 보이죠. 이렇게. 근데 이제 아머 리페어 같은 경우에는 잘 봐요. 지금 이게 14,747, 아니, 743. 이제 가동시켜 보면은 아직 변환이지가 않았어요. 이 아머 리페어는 쉴드 부스터랑 다르게 쿨이 한 번 돌아야지 그때 차요. 지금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쉴드 부스터는 내가 작동한 시점에 바로 차고 쿨 타임이 돌지만, 아머 리페어는 내가 누른 다음에 11초면 11초, 12초면 12초 그 쿨 타임이 돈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머가 차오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쉴드 부스터는 내가 위험하면 바로 그때그때 쓰면 되지만은, 아머 리페어는 내가 그냥 위험하다 그때 써버리면은 이 쿨 타임 도는 동안 엄청나게 막 두들겨 맞고 그대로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좀 미리미리 켜놓는 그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얘는 지금 또 그리고 이것도 뭐 특징이라면 특징일 수 있는데, 쉴드는 일단 도킹하면은 어디든지 도킹하면은 무료로 전부 다 채워줍니다. 근데 이제 아머는 무료로 채워주진 않고 선택사항인데, 내가 수리를 도킹한 상태에서 수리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돈이 들어가요. 그거는. 네. 이 친구는 이제 해적선이라서 좀 그 수리를 하려고 그러면 그 돈이 무진장 많이 깨져요, 사실. <laughs> 네, 그런 좀 뭐랄까 소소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거는. 어쨌든 그런 차이가 있고, 그냥 그거는 무시하고 잠깐 도킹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또 비교를 해드릴 거는 이 데미지 컨트롤이라는 건데, 어디 보자, 어디 갔을까요? 이 친구가 여기 있다. 이 데미지 컨트롤이라는 친구는 일단 장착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모든, 그러니까 shield, armor, 그 다음에 밑 structure, 그러니까 hull이라고 부르죠 보통은. 이 세 개의 구간에서 모든 저항력을 다 8.23%씩 올려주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보이시죠 이거? 한번 쓰면은 13초 동안 저항력을 이 8.23%에 800%, 그러니까 저거 8배 정도 더 올려주는 대신 13초 동안 이게 한번 끝나면 150초 동안 이거를 못 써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PVE를 할 때는 좀 쓰면은 이제 좀 바보 취급을 받는 그런 도구죠. 이거는 PVP 때나 잠깐 잠깐 쓰이는 그런 친구입니다. 이제 뭐 frigate이, 그러니까 호위함들이 뭐 전함 상대하거나 그럴 때 붙는 동안 맞으면 골로 가잖아요. 그럴 때 잠깐 쓰는 그런 도구예요, 얘는. 평소에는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 친구는. 그러면 이제 저항력 관련해서는, 아니, 방어에 대한 모듈 관해서는 다 알려드린 것 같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2 hours later.
그리고 제가 아까 좀 전에 설명을 까먹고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아머 플레이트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이거는 이제 뭐라 하면 추가 보호막이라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거든요. 추가 쉴드, 이제 쉴드 경우는 쉴드 익스텐션이라고 이 친구가 있고, 아머의 경우에는 어디 보자, 어디 있을까요? 이 친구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네, 이 친구 아머 플레이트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장착하게 되면은 이게 뭐가 좋냐, 이 친구를 장착하게 되면은 일단 기본적인 쉴드 장착을 했을 때, 이건 패시브예요, 패시브. 기본적으로 장착했을 때 쉴드가 514 늘어나고, 작동을 했을 때 또 514가 더 늘어나고, 대신에 이 친구를 장착하게 되면은 이 함선이 좀 무거워져 가지고 좀 속도가, 아니, 속도가 느려지진 않는데, 아니 속도도 느려지는구나. 속도가 느려지고 워프하는데 걸리는 준비 시간도 좀 늘어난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 친구도 보시면은 똑같이 passive 효과가 있고, 여기 지금 제가 누르고 있는데 이거랑 뭐 또 작동했을 때 있고, 이 친구들은 이제 특징이 한번 키면 25초 동안 유지가 되고 25초 뒤에는 60초 동안 cool time이 돌아서 그때 못 쓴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또 관련 스킬이 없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뭐 cool time을 줄인다던가 아니면은 사용 시간을 늘린다던가 하는 그런 변화는 줄 수가 없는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사용 용도가 PVP 상황에서, 그러니까 적과 싸울 때 순간적인 화력을 버티기 위해서 쓰는 그런 도구거든요. 이 repair, 그냥 PVP에서도 수리도구 쓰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당연히 지속적인 그런 방어 능력은 수리도구가 훨씬 낫죠. 근데 순간적인 화력을 버티기에는 그런 수리도구들은 좀 무리가 있어요. 아무래도 힐량이 그렇게 막 높은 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이 친구는 이제 한 번 쓰는 걸로 한 번에 확 내 체력을 순간적으로 확 늘려줄 수 있고, 그러니까 단시간 동안 싸우는 PVP에서는 효과가 참 좋은 친구들입니다. 근데 PVE에서 이거를 쓰는 경우는 이제 거의 battleship, 그러니까 전함들 아니면은 거의 안 써요, 이거는. 근데 전함은 거의 안 써요, 이거는. 그러니까 PVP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유용한 도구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영상은 진짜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